안녕하세요, 구구스입니다. 요새 날이 점점 따뜻해지면서 마음이 들뜨기도 하고 쇼핑도 하고 싶어지는 계절이어서 사고 싶은 가방들을 고르다가 뭘 사야 할지도 딱 못 정하기도 했고, 또 저랑 취향이 비슷한 분들이 계실까 싶어서 공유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일단 제 취향을 소개해드리자면, 저는 사이즈가 큰 가방은 선호하지 않고 각이 딱 잡혀있는 가방을 좋아하고, 손으로 들거나 어깨에 착 매서 딱 붙는 가방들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어디에나 휘뚜루마뚜루 들 수 있는 그런 가방을 선호합니다. 이렇게 크게 4가지 정도인 것 같고, 이제 바로 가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방은 셀린느의 아바백입니다. 이 가방은 셀린의 뮤즈인 리사님도 착용하셨던 가방인데요. 처음에는 뭐 그냥 그런데 이런 느낌이었다가 최근에 다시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이 가방이 캔버스 소재여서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트라이엄프 패턴이랑 브라운색의 가죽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게 또 어깨로 딱 매니까 엄청 귀엽더라고요. 패턴 때문에 약간 클래식해 보이기는 하는데 디자인이 영해 보여서 캐주얼해도 셋업에도 괜찮을 것 같고, 만약에 이 가방을 산다면 저는 브라운 코트나 아니면 리사님처럼 티셔츠에 매보고 싶어요. 가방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엄청 많은 물건이 들어갈 것 같지는 않은데 제가 짐을 적게 들고 다니는 편이라서 데일리로는 잘 멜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가방은 셀린 러기지백입니다. 러기지백은 앞부분에 이 특유의 침 흘리는 <laughs> 로봇 느낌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셀린 하면 이 가방이랑 벨트백이 굉장히 유명한데 제가 생각하기엔 러기지백이 벨트백보다 좀 더 캐주얼한 옷에 더 잘 어울려서 평소에 저는 캐주얼하게 입는 편이기 때문에 러기지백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제가 키가 별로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서 제일 작은 나노 사이즈면 될 것 같고, 제일 작은 사이즈라고 해도 엄청 작은 백은 아니어서 데일리한 물건들은 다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나노 사이즈엔 스트랩이 있어가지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리, 듄, 콜 이렇게 세 가지가 딱 마음에 드는데 어디에나 들기 좋은 색상들이라서 아마 다른 분들도 다 마음에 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세 번째는 디올 오블리크 30 몽테인 백입니다. 디올에서 오블리크 패턴으로는 새들백이 굉장히 유명한데 제 기준에 그건 짐이 너무 몇 개 안 담겨서 데일리로는 조금 무리일 것 같고, 그래도 어느 정도 짐이 담기면서 각이 딱 잡힌 이 가방이 예쁘더라고요. 가방 앞에 있는 CD 금장 메탈이 패턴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스트랩의 길이 조절하는 부분이랑 뒷부분에 30 몽테인이라고 엠보싱 처리된 이런 사소한 포인트들을 보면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든 가방인 것 같고, 옷을 깔끔하게 입었을 때 포인트 주기 좋아서 직장인분들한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랩이 있어서 크로스로도 멜 수 있긴 한데 스트랩을 짧게 해서 어깨로 매는 게 진짜 더 더 예쁘고, 이 가방의 유일한 단점은 진짜 딱 하나, 가격밖에 없으니까 이 영상을 보신 다른 분들이 구매하셔서 예쁘게 <laughs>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메종마르지엘라 5AC 미니백입니다. 버킷백 모양도 굉장히 유명한데 둘 중에 이걸 고른 이유는 일단 two hand 손잡이로 안정감 있게 토드로 들 수 있고, 이 가방은 안감이 튀어나와 있냐 안 튀어나와 있냐에 따라서 느낌이 확확 다른데, 안감이 튀어나와 있으면 딱 포인트가 되는 가방이고 보면은 바로 아, 메종 마르지엘라다 하는데, 이제 점잖은 자리에 갈 땐 이 안감을 안에 넣으면 차분하게 들 수 있어서 골랐습니다. 이 가방은 다른 색들도 있지만 숫자 택이 제일 잘 어울리는 거는 검정색이랑 흰색인 것 같고, 두 색 다 너무 예쁜데 흰색을 사면 좀 엄청 조심해서 사용해야 될 것 같아서 검은색을 고를 것 같아요. 저와 다르게 가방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은 흰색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가방은 구찌 재키 호보백입니다. 지금 한창 호보백이 인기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재키 호보백은 레트로한 느낌이 나면서도 디자인이 너무 트렌디한 것 같아요. 사이즈는 미니랑 스몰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미니는 조금 작을 것 같고 스몰 사이즈가 딱 예쁜데 이 가방의 패턴이랑 색상이 다양해서 고르는 맛이 있는 가방인데요. 지지 패턴으로 된 건 녹색과 빨간색의 선이 합쳐져서 빈티지한 느낌이 나고, 가죽으로만 이루어진 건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나는데 민트, 화이트, 옐로우 색감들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런 색들이 착장의 포인트가 딱 되어줄 것 같아요. 사실 이 가방이 숄더뿐만 아니라 크로스로도 멜 수 있는데 여기 이 버클을 풀고 끈을 연결을 해줘야 되고 잠금 장치도 자석으로 된 건 아니라서 솔직히 편하게 쓸 수 있는 가방은 아닌데 이 버클, 이 스트랩, 이 잠금 장치 모양이 너무 잘 어울려서 불편함을 감수하고 <laughs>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2021년에 갖고 싶은 가방 리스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고 싶으신 가방이 있으셨나요? 영상을 보신 분들이 이번 기회에 마음에 드는 가방을 하나씩 장만하셨으면 좋겠고, 어떤 가방이 가장 예쁘셨는지 알려주시면 제가 구매할 때 엄청 도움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다음엔 다른 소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